자, 오른쪽 가십시오. 이제 2번. 자, 두 번째 수행 의무의 식별입니다. 자, 뭘 해줘야 되냐 이거죠. 자, 계약의 자, 개시 시점 동그라미 칠게요, 여러분. 개시 시점에 자, 계약이 개시된 시점에 수행 의무의 판단은 여러분 재화나 용역이 공급되는 시점에 판단하는 게 아니라 계약을 개시하는 시점에 판단하는 거야. 어느 게 수행 의무인지. 고객과의 계약에서 약속한 재화 용역을 검토해서 고객에게 다음 중 어느 하나를 이전하기로 한 각 약속을 하나의 수행 의무로 식별한다. 자, 1번 구별되는 재화 용역이나 재화 용역 묶음. 자, 여러분 수행 의무는 서로 구별이 되는 재화 용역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재화 용역을 같이 공급했는데 구별이 안 되면 그거 뭐 하나의 계약, 하나의 수행 의무로 본다고 그랬죠? 아까 컴퓨터 같은 거 설치는 여러분 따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컴퓨터 파는 때 컴퓨터 판매가에 다 포함이 돼서 거래가 되잖아. 그럴 거는 그러면 용역이 별도로 구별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구별되는 재화 용역이나 그 묶음. 두 번째, 실질적으로 서로 같고 고객에게 이전하는 방식도 같은 일련의 구별되는 재화 용역. 예를 들어서 건물의 건설공사. 그죠? 여러분 건물을 건설하다 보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공구리도 쳐야 되지, 유리도 해야 되지, 엘리베이터도 올려놓아야 되지, 뭐 그러잖아요, 여러분. 여러 개가 같이 공급되는 것 같지만 실은 그렇잖아. 유리 공급하고 엘리베이터 설치하고 엘리베이터 공급하고 이게 재화용에 막 묶여있는 것 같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 개 같지만 실은 뭐야? 건물이라는 거를 지어주는 하나 안에 포함되는 거죠. 이게 일련의 작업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일련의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행위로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은 가지고 일련의 구별되는 재화 용역이라면 이것도 여러분 하나로 본다, 뭐 이런 얘기고. 자, 쭉 내려와셔서 양가로 2번 보세요. 계약상 수행 의무의 기재 여부와 이전된 활동. 반드시 그러면 이게 계약상 기재가 돼야 되느냐? 자, 보세요. 일반적으로 고객과의 계약에는 기업이 고객에 이전하기로 약속한 재화 용역을 분명히 기재하나. 그러나 고객과의 계약에서 식별되는 수행 의무는 계약에 분명히 기재한 재화 용역에만 한정되지 않을 수 있다. 그렇죠? 꼭 그가 한정되는 것만 아니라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기재가 안 될 수도 있다. 아니죠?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 다음 단락 보세요. 고객에게 계약을, 자, 고객에게 이행하기 위해서 해야 되지만, 자, 그 다음 칠게요. 고객에게 재화나 용역을 이전한 활동이 아니라면, 자, 재화나 용역을 이전한 활동이 아니라면 그거는 그 활동은 수행 의무에 포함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용역 제공자가 계약을 준비하기 위해서, 셋업하기 위해서 다양한 관리 업무를 수행할 필요가 있을 수 있는데 사전 작업으로 할 수도 있죠, 여러분. 관리 업무를 수행하더라도 그 업무가 수행 의무에 따라서 고객의 용역이 이전되지 않으므로 그러므로 그러한 준비 활동은 수행한 의무가 아니다. 어? 그렇죠? 용역을 공급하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이 필요할 텐데 그거는 별도로 수행 의무로 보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고. 자, 양가로 3번. 그러면 구별되지 않는 건 재화 용역이라면 당연히 하나로 봐야 되죠.
그러나 자, 약속한 재화 용역이 구별되지 않는다면 구별되는 재화 용역의 묶음을 식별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재화 용역을 약속한 다른 재화 용역과 뭐한다 여러분? 결합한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함으로써 기업이 계약에서 약속한 재화 용역 모두를 단일한 수행 의무로 회계처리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이죠. 이건 뻔한 얘기들입니다. 자, 됐고요. 자, 세 번째 3단계부터가 이제 아까 했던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게 진짜입니다. 이제부터. 그럼 아까 1단계가 뭐였죠, 여러분? 누구와? 고객과 계약을 식별하고 2단계는 수행할 의무가 뭔지를 식별하는 거죠. 수행 의무 식별이라고 그랬죠? 3단계는 거래 가격. 자, 돈 얘기가 나오는 거, 화폐 얘기가 나오는 게 3단계부터라고 그랬습니다. 거래 가격을 산정하는데 문제는 거래 가격이 우리가 기존부터 공부했던 그냥 100만 원이면 100만 원 이렇게 딱 정해진 금액만 되는 건 아니다가 문제가 되는 거지. 정해진 금액만 물론 되면 얼마나 쉽겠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 문제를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자, 3번. 자, 첫 번째 줄 보세요. 자, 읽어만 볼게요, 우선. 자, 여러분, 거래 가격을 산정하는 것은 수익인식 모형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거래 가격은 그 기업이 계약상 수행 의무에 배분해주는 금액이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인식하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어쨌든 재화 용역을 둘 이상을 공급하다 보면은 이 거래 가격만큼이 일부는 재화에, 일부는 용역에 배분돼서 우리의 최종 수익이 될 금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 두 번째 단락으로 쭉 내려오세요. 이러한 거래 가격은, 자, 거기 세 줄 다 줄칠게요. 거래 가격은 고객에게 약속한 재화 용역을 이전하고 그 대가로 기업이 받을 권리로 갖게 될 거로 예상하는 금액이며, 여러분, 받을 거로 예상한 금액이고, 제3자를 대신해서 회수한 금액은 제외한다. 일부 판매세 같은 거. 여러분, 이 국제회계 기준이 읽다 보면은 판매세라는 표현이 나오지만은 그거는 그냥 국제회계 기준에 쓰는 표현이고 우리로 치면 이게 뭐라고요? 부가가치세만 하는 거야. 그렇지? 아시겠지만 부가세는 우리 거가 아니잖아. 국가에 낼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100만 원짜리 팔고 부가세 10% 받았다 하더라도 이건 나의 수익이 될 수는 없겠죠? 국가에 납부시키기 위해서 잠깐 달고 있는 예수금이지. 그지? 그래서 그 얘기야. 그래서 제3자를 대신해서 회수한 부가세, 즉 판매세 같은 금액은 수익에 포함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뜻이고요. 자, 고객과의 계약에서 약속한 대가는 고정금액이 될 수도 있고 변동금액이 될 수도 있고 또 둘 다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거기 여러분 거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보니까 1번 봐요. 변동대가가 될 수도 있고, 두 번째 변동대가 추정치 제약, 그 다음에 계약에 있는 유의적인 금융요소, 비현금 대가, 고객에게 지급할 대가 뭐 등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두 고려해서 거래 가격이 얼마인지 산정할 거다는 얘기야. 자, 변동대가 볼까요, 여러분?
자, 변동대가. 계약에서 약속한 대가에 변동금액이 포함된 경우 고객에게 약속한 재화 용역을 이전하고 그 대가로 받을 권리를 갖게 될 금액으로 추정합니다. 여기에서 대가에 해당하는 금액은, 자, 거기 여러분 그 밑에 줄칠게요. 여러분 할인. 여러분 변동 대가에 영향을 주는 게 할인액, 리베이트, 환불해 주는 거, 공제, 가격 할인, 그리고 판매 장려금, 인센티브 같은 거, 장려 또는 장려금, 성과 보너스, 위약금, 그 밖에 비슷한 항목 때문에 변동 대가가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반영해서 가격을 산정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변동 대가를. 자, 그리고 자, 반가로 1번 보실까요? 변동 대가의 추정입니다. 변동 대가는 다음 중에서 기업이 받을 권리를 갖게 될 대가를 더 잘 예측할 거로 예상되는 방법을 사용하는데 1번이 뭐가 돼 있어요, 여러분? 기대가. 자, 한 장만 더 넘겨볼게요. 자, 그리고 2번이 뭐예요, 여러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금액. 여러분, 기대값은 다른 말로 기대가치라고 그랬죠? 이거는 어느 쪽에 뭐 할 때 공부 한번 했던 것 같은데? 뭐 할 때 기대값 얘기했었죠? 충당부채 공부할 때 했었지, 충당부채. 그건 돈 나갈 때기고, 이제 돈 들어올 때기는 수익에서 하는 거겠죠, 여러분? 아니, 뭐 그러잖아. 이게.